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댓글에서 무서운 이야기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무서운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 뭐 그 무서운 이야기가 귀신이 나오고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있었던 가장 벌벌 떨리는 이야기를 해줄게요. 그리고 뭔가, 뭔가 이야기를 해주는 영상이니까 좀 전달력 있게 진성을 좀 섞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야기 하면 잘 수 있죠? 이거 듣고 잘 수 있죠? 무서워가지고 벌벌 떠는 거 아니죠? 제가 본가에 살 때 있었던 일입니다. 그냥 편하게 말할게요. 제가 너무 어색해서. 제가 본가에 살 때 본가에서 이제 도어락 치고 집에 들어가잖아요. 현관문을 열고. 근데 도어락이 조금 이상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도어락이 있으면 이렇게 누르면 도어락 뚜껑이 올라가요. 이렇게. 그러면은 누르고 쥐 하는 소리가 집 안에서도 들렸어요. 이게 쥐 하고 올라간 소리가 효과음으로 도어락에서 났어요. 그래서 딱 누르고 도어락이 징 올라가면은 저희 본가 살 때 비밀번호가 아홉 자리였거든요. 아홉 자리였는데 또 버튼을 누르면 소리가 나잖아요. 삑삑삑삑삑삑삑삑삑 뽀리링 척척 이렇게 이런 소리였는데 도어락이 이상해진 게 집안에 이제 우리 집에 올 사람이 없는데 도어락 누르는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징 올라간 소리가 나요. 그리고 한 오 초, 삼 초 있다가 이제 번호를 이거를 입력을 아무도 안 하니까 다시 이제 징 하고 닫히고 그거를 도어락이 혼자 하더라고요. 근데 맨 처음에 이제 그럴 때는 무서웠죠. 왜냐면 어? 도어락을 누른다는 거 누가 들어온다는 소리니까. 그리고 제가 한창 저 학생 때 집에 뭐 강도나 도둑이 들어와서 제가 위험에 빠지는 그 죽는 그런 꿈을 많이 꿨어요. 그래가지고 무섭잖아요. 도어락 우리 집에 있을 사람이 다 있는데 도어락 올라간 소리가 들리고 누르지는 않아. 그리고 도어락이 닫혀. 그래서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이게 한 세 달? 그냥 좀 세 달? 뭐 정확히는 모르고 몇 달 동안 지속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좀 도어락이 또 이제 올라가면은 아, 도어락이 또 저러네 하고 그냥 이제 익숙해져서 넘기는 그런 상황까지 넘어갔는데 어느 날 저랑 저희 친오빠가 집에 있는데 집에 그냥 할 거 하고 있었죠. 근데 도어락이 또 쥐 뽀리릭 슉 다시 닫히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신경 안 썼죠. 근데 한 번 더, 근데 좀 텀을 두고서 하루에 두세 번 정도씩 그랬는데 또 이제 징 올라가고 삐리리 삐리리 하고 다시 내려가. 그러다가 징 삐삐삐삐삐삐삐 놀랐죠? 저 그때 진짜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알았어. 왜냐면 우리 집에 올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바로 아빠한테 전화를 했죠. 아버지한테 전화해가지고 지금 집 앞에 계시냐 하니까 뭐 다른 지역에 있다 지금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랑 친오빠가 무기를 하나씩 <laughs> 들어서, 근데 더 어이가 없는 게 무기를 제가 처음에는 이제 칼을 뽑았어요. 왜냐면 지금까지는 그냥 도어락이 올라가고 버튼 누르는 소리 안 나고 그냥 내려갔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이번에는 버튼을 누르는 소리가 났다는 거는 뭐 누군가 밖에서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뭐 물론 밖에는 안 나가봤어요. 그래서 도어락 자체가 이상한 건지 아니면 누가 정말 들어오려고 했던 건지 그거는 모릅니다. 몰라요. 집안에서 무기를 들었죠. 저는 칼을 뽑아 들었는데 갑자기 저희 친오빠가 저한테 그 정당방위 정당방위 성립이 되려면 그런 위험한 무기는 들면 안 된다. 좀, 좀 작은 무기를 들어야 된다. <laughs> 이러는 거예요. 가지고 근데 또 저는 납득했어요. 어, 그렇구나 해가지고 칼을 다시 집어넣고 주방 가위를 <laughs> 주방 가위를 들었어요, 저는. 근데 저희 친오빠는 지가 더 좋은 무기를 들었어요. 뭐냐면 그 칼 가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손잡이 있고 길쭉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칼 가는 거, 이렇게 이 막대기, 칼 가는 막대기, 이게 길쭉한 쇠막대기 그거 들고 이러고 있고, 나는 나는 주방 가위 들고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그때, 지금은 뭐 웃으면서 말하지만 그때는 진짜 다리가 후달렸어요.
다리를 이렇게 떨면서 <laughs> 그 가위 이렇게 들고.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때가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아마 있었던 좀 후달리는 일들 중에 일빠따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막 무서운 일이 있지는, 아, 그냥 이거는 뭐 그냥 저 개인적으로 무서웠던 게 너무 짧으니까 영상이 그냥 하나만 하나만 더 말을 해주면, 이건 제가 자취 시작하고 있었던 일인데, 그 센서등 있잖아요. 현관 센서등. 이게 저는 그쪽에 없는데 그 혼자 팍 켜지면 진짜 그거는 스릴러야. 저는 가뜩이나 그, 그 무서운 그, 그것들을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근데, 근데 나 혼자 있는데 센서등 밑에 아무도 없는데 센서등이 탁 켜지면 이제 침대에서 바로 이불 발가락부터 여기, 여기까지 덮은 다음에 핸드폰 해야죠. 오늘은 무서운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음, 제가 다음에는, 내일은 가위 눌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러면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원하는 영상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무서운 이야기 해달라고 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 아이디어였어요. 그럼 저는 내일 또 올 테니까 내일 또 만나는 걸로 하고요. 가볼게요. 안녕.